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책 주식 사이트 선제공격 동호회 종목분석연구원입니다. 오늘의 분석할 종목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 되겠습니다. 우선 종목 분석에 앞서 저희 이책 선제공격 동호회에 오시면 필명 선제공격의 무료 증권 방송을 매일 청취하실 수 있고 무료 종목 상담 진단도 해드리고 있는데요. 선제공격은 현재 다섯 곳의 증권방송을 통해서 유료회원 약 사백여 분을 모시고 있으며 그중에 원금 회복자 약 열 분을 배출했고 삼월 원금 대비 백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한 회원분들도 배출하는 등 많은 회원분들이 높은 수익을 달성 중에 있습니다. 그 밖에 팍스넷 삼월 베스트 전문가 선정, 슈원의 삼월 신규 회원 가입률 일 위를 달성하면서 회원 재가입률 백 퍼센트에 가까운 기록을 보유 중인 국가대표급 애널리스트가 있는 종목 분석팀에 오늘 상담 요청이 들어온 엔씨소프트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씨소프트 보시면 최근 아이온이라는 게임의 성공으로 주가가 꾸준히 상승하는 차트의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무한한 잠재적인 요소가 많다고 할 수 있는 종목으로 목표 주가도 이십만 원대로 상향되고 있고 주가도 올라와 있는 모습, 아주 고무적인 모습 보실 수 있으십니다. 최저점 이만 이천구백 원을 시작으로 무려 육 개월을 별다른 조정 없이 무려 칠백 퍼센트나 상승했다는 점, 예, 칠백 퍼센트나 상승했다는 점, 그만큼 강한 힘이 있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최근 들어 최고점 십오만 원을 기록한 가운데 다시 매수세가 증가하고 수급이 주, 수급이 주고 오일선 지켜내려고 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 상황 어떻게 대응하느냐? 예, 우선 기존 보유자분들 조금 더 관망하셨다가 오일선 이탈된 시점 십이만 오천 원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해 주시면 되겠고요. 신규 매수부자들, 신규 매수자분들 오일선 안전히 안착했을 때 십사만 원 잡고 매수 시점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 선제공격 동호회 애널 선제공격이 삼월에 추천해서 현재 큰 수익 중에 있으며 아직 유료 회원님들 중에도 보유 중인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챗의 선제공격 동호회 오셔서 함께 종목을, 종목 조언을 받으시면 좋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챗의 선제공격 동호회 오시는 방법은 포탈 사이트에서 이챗을 검색하시고, 이챗을 검색하시고, 이챗을 검색하고 들어오셔서 회원 가입을 하신 이후에 우측 상단에 동호회를 클릭하시면 동호회를 검색할 수 있는 곳이 나오는데요. 그 동호회 찾기에서 선제 공격을 클릭하신 이후에 찾기 버튼을 누르시면 총 세 개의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맨 위에 위치해 있는 선제 공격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선제공격 동호회에 입장하실 수 있고, 동호회에 가입하신 이후에 대화방 클릭하시면 선제공격의 무료 증권방송을 청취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셔서 선제공격과 함께 높은 수익률 랠리에 동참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